중국 최고 지도자 직전까지 갔지만 시진핑에 밀려 2인자였던 남자. 바로 리커창 전 총리입니다. 만약 시진핑이 아닌 리커창이 최고 지도자가 됐다면 지금 중국은 어땠을까? 그가 갑자기 사망한 뒤 많은 중국인과 전문가들이 그를 추모하며 하는 질문입니다. 리커창은 특별한 총리였고 민심과 가까웠던 정치인이었죠. 그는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1955년 안후이성 딩위안현 출신. 문화대혁명 시절 농촌 하방 생활을 거쳐 베이징대 법학과 졸업 후 경제학 박사학위를 취득한 엘리트입니다. 영어 실력이 뛰어나 외교 무대에서도 직접 연설을 했던 몇 안 되는 중국 지도자이기도 합니다. 공산주의 청년단, 공청단파의 대표주자로 허난성과 랴오닝성 당서기를 거치며 경제개발과 민생개혁 프로젝트를 적극 추진했습니다. 당시 후진타오 주석의 신임을 얻으며 차세대 국가주석 후보에 올랐지만 시진핑에게 밀려 총리직에 올랐죠. 2013년 취임 후 민간기업 활성화, 빈곤 퇴치, 금융개혁 추진. 하지만 시진핑 1인 체제 강화로 총리 권한은 급격히 약화됐습니다. 원래 중국 총리는 경제 정권을 쥐고 있었으나 리커창 시절부터 경제정책 결정권이 당 중앙으로 넘어가게 되었죠. 리커창은 리커창 지수로 유명합니다. 공식 GDP 통계 대신 전기 사용량, 철도 화물량, 은행 대출액으로 실물 경제를 판단했죠. 또한 도시화 촉진 정책과 지방정부 부채 관리, 환경오염 문제와 빈곤 퇴치를 총리 임기 내내 주요 과제로 삼았습니다. 때로는 거침없는 발언을 하여 미스터 쓴소리라고도 불리는데요. 대표적으로 2020년 팬데믹 당시 중국인 6억 명이 월 1000위안도 벌지 못한다는 발언으로 중국의 충격적인 현실을 공개해 시진핑 체제의 경제 성과를 비판하는 모양새가 됐죠. 비록 권력투쟁에서는 밀렸지만 서민과 민생을 챙긴 실무형 총리로 중국 국민들 사이에선 가장 믿음직한 지도자라는 평가를 받았고 경제민생을 중요시했던 그의 정책을 지금도 그리워하는 목소리가 많습니다. 2023년 10월 건강했던 그가 총리 퇴임 7개월 만에 심장마비로 갑작스레 사망합니다. 향년 68세. 애도 물결이 거세게 일었지만 공산당은 온라인 추모글과 기사를 신속히 삭제했죠. 권력의 2인자였지만 민생의 1인자였던 총리 리커창. 만약 시진핑이 아닌 리커창이 중국의 최고 지도자가 됐다면 지금 중국은 어떤 모습일까요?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